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빌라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강동 역세권에 있는 빌라로서 방이 3개고 좋은 빌라, 다세대 빌라입니다. 정보입니다. 매물번호는 1075번입니다. 매매 금액은 4억 5천만원입니다. 5호선 강동 역세권에 있는 빌라로서 방이 3개, 3룸 빌라입니다. 매매 금액 4억 5천만원, R3 방이 3개고 W2 욕실이 2개입니다. 화장실 2개죠. 남동향으로 밝고 훤합니다. 강동 역세권 빌라입니다. 공세권으로서 올림픽공원을 근처에 두고 있습니다. 학세권으로서 성내중학교와 성일초등학교가 가까이에 있는 쓰리룸 빌라 매매입니다. 전용 면적입니다. 전용 면적은 21.01평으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69.45제곱미터고 공급 면적은 23.23평으로서 78.8제곱미터입니다. 준공은 건축물의 준공은 2010년도에 준공이 되었고 건축물의 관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소재지입니다. 서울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5호선 강동 역세권입니다. 상세 정보는 만나서 대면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거실 구조가 상당히 좋습니다. 거실 공간도 넓은 상태입니다. 침실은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침실은 옷이나 침구 등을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포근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빌라입니다. 싱크대는 사용이 편리합니다.
보고 반감하는 것도 웃긴 거야.
욕실 실용적입니다.
욕실은 깔끔하면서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자리가 있습니다.
잘못 놓은 것 같아요. 죄송해요. 예, 여보세요?
출입구는 진출입이 편리합니다.
핸드폰이야?
출입문은 보안이 번호키로 쓰기 때문에 보안이 양호합니다. 현관은 비밀번호로 보안 상태가 양호하도록 출입 통제가 이루어지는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비밀번호로 출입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주차, 건축물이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음으로 인해서 1층의 주차가 편리합니다. 1층에 들어가는 입구에는 무인 우편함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CCTV가 1층에 설치되어 있는데 보안이 잘 되는 빌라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빌라로서 개별난방 도시가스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세대별로는 별도 창고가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전기는 개별 세대별로 별도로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2종 주거지역입니다. 국토법으로는 도시지역이고 2종 주거지역이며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고 시행령 구조사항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입니다. 근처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있고 공원은 올림픽공원 1차 4공 한강시민공원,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금융기관 은행은 근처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동북둔촌, 배재, 한양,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의 스타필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강동구는 서울의 25개 구 중에서 인구 증가 도시입니다. 유일하게 인구 증가 도시입니다. 2030년도가 되면 강동구 인구는 60만 명이 되겠습니다.
해뜨는 강동구를 둘러싸고 있는 신도시 영향으로 해서 미래가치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신도시는 위례, 교산, 하남, 미사, 다산, 왕숙천 등 신도시가 강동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특약입니다. 계약서를 작성할 경우는 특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약은 OWLH 육가원칙에 따라 정확하게 작성되어야 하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하고 특히 법률적으로 적법성을 잘 권리분석해서 특약을 작성해야 되겠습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은 12월 30일까지 유효기간을 정한 상태에서 유효기간 전에 계약이 이루어지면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고 유효기간이 지나가면 자동적으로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인연, 좋은 인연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유튜브 TV를 시청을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